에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각 모터의 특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보 모터는 서보 앰프로부터 전류를 공급받아 각 서보 모터 제어를 진행하는 모터를 가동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모터에 부착된 엔코더는 모터의 위치, 속도를 담은 피드백 데이터를 서보 앰프에 전송하여 정확하고 빠른 서보 모터 제어를 실현하게 됩니다. 미쓰비시가 제공하는 서보 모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가장 먼저 로터리 모터, 리니어 모터, 다이렉트 드라이브 모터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로터리 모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터리 모터는 연속 회전 운동이 가능하며 어, 로터리 모터 앞부분에 어느 기구단을 장착하느냐에 따라서 직선 왕복 운동도 가능합니다. 로터리 모터는 기구단을 여러 가지를 장착하여 가공의 유용성이 높으며 어, 이로 인해 사용 범위도 굉장히 넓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쓰비시는 크기에 따라 일곱 가지 제품을 제공하고 있으며 사용자의 사용 환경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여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리니어 모터의 경우 고속, 정밀의 직선 왕복 운동이 가능한 모터입니다. 기존 로터리 모터에 비해 기계적 기어가 필요하지 않아 백래시가 없이 조금 더 정확하고 빠른 제어가 가능하며 볼 스크류 시스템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부하 및 관성이 높아지는 단점들을 보완한 모터입니다. 네, 다음은 다이렉트 드라이브 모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이렉트 드라이브 모터는 고토크, 저속 운전 시에 활용이 가능한 모터로서 내부에 기계 기어 없이 매우 부드러운 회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매우 높은 부하를 받는 상황에서도 토크 리플을 최소화하여 최대한 부드럽고 빠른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쓰비시가 제공하고 있는 서보 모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